마지막으로 6번 골드 스피닝 출발대 6번 칸을 채웁니다. 서울 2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두터운 선두그룹, 그중에서 안쪽 1번 챔피언 삭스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3번 크리스스톤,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서는 8번 라온 플로렌스입니다. 그 한가운데 4번 신라의 파이터까지 안쪽 1번 챔피언 삭스부터 외곽에 있는 8번 라온 플로렌스까지 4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3번 크리스스톤, 그리고 바깥쪽 4번 신라의 파이터, 8번 라운 플로렌스, 안쪽 4위는 1번 챔피언 삭스, 5, 6위권에는 6번 골드 스피닝과 7번 메이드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6마리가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3번 크리스토스톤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4번 신라의 파이터, 그리고 여기에 1번 챔피언 삭스, 8번 라운 플로렌스까지 출발이 좋았던 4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있는 3번 크리스스톤을 위협하는 바깥쪽에 있는 4번 신라의 파이터, 여기에 8번 라운 플로렌스가 다시 힘을 낼 수 있을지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3번 크리스톨스톤입니다. 데뷔전에서 마지막 뒷심이 인상적이었던 3번 크리스톨스톤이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바깥쪽에 있는 8번 라운 플로렌스와 함께 안쪽에 있는 7번 메이드가 2, 3위권, 선두는 3번 크리스톨스톤이 지켜냈습니다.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하는 3번 크리스톨스톤, 바깥쪽에서는 8번 라운 플로렌스와 7번 메이드, 그리고 마지막에 걸음을 냈던 말 9번 더 엑설런트였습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였습니다. 이번 경주 3번 크리스톨스톤 주행심사에서 1분 03초대 기록으로 마지막 뒷심이 인상적이었던 3번 크리스톨스톤 이번 경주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합니다. 8번 라온 플로렌스 이번 경주 직전 경주 준우승에